여러분 안녕하세요. 럭셔리 가이드의 아이즈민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럭셔리 큐레이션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새로운 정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럭셔리 예물 명품 시계 시리즈를 다뤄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세계 최상급 시계 파텍 필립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 아직 파텍 필립 일 편을 못 보셨다면 먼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세계적인 명품 시계가 궁금하신 분들, 럭셔리 하이엔드 시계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결혼 예물을 고민 중이신 분들, 이번 방송을 특히 주목해주세요. 그럼 럭셔리 가이드 파텍 필립 이 편 시작합니다. 오늘은 파텍 필립의 한정판 에디션, 최고가 경매 시계, 그리고 주목할 만한 발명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파텍 필립은 한정판 시계와 기념시계들을 많이 제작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짧게 소개해드렸던 한정판 시계들 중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은 시계들이 있는데 다 함께 알아볼까요? 천구백삼십삼 년에 탁월한 수완의 은행가 헨리 그레이브스 주니어를 위해 만들어진 시계 헨리 그레이브스 슈퍼 컴플리케이션은 스물네 개의 complication 기능을 가지고 있는 회중시계인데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제네바에서 열린 소더비스 경매에서 이천삼백구십팔만 달러로 낙찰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파텍 필립은 창립 백오십 주년을 기념해 칼리버 팔십구를 발표했습니다. 서른세 개의 complication 기능을 담은 칼리버 팔십구는 총 구 년의 제작 기간이 걸린 복잡한 구조의 기계식 시계로 현재 경매에서 팔린 가장 비싼 시계 중 상위 십 위 안에 들며 낙찰 가격은 약 오백만 달러였습니다. 시계업계를 피라미드에 비유하면 최상위에 위치한 파텍 필립은 지금까지 생산한 시계 중 특출하다는 뜻의 exceptional이라고 특별히 분류한 시계가 두 개 있는데요. 바로 이천 년에 출시한 스타칼리버 이천과 이천일 년에 출시한 스카이 문 뚜르비용 오공공이입니다. 새로운 밀레니엄을 환영하기 위해 만든 스타칼리버 이천은 스물한 개의 complication 기능을 넣은 더블 사이드 회중시계로 개발에만 팔 년이 걸린 시계입니다.
런던 빅벤의 종소리와 유사한 멜로디의 웨스트민스터 카리용, 균시차, 요일, 날짜, 월, 윤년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perpetual calendar, 밤하늘에 떠있는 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moon phase, 일몰과 일출, 그리고 시계 뒷면에 별의 움직임도 보여주는 기능인 sky chart 등 여섯 개의 특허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총 천백십팔 개의 부품으로 조립되었고 무게는 육백십사 그램, 칠십삼 점 이공 밀리미터의 직경과 삼십이 점 삼공 밀리미터의 높이로 꽤 큰 편입니다. 이천일 년에 출시한 스카이 문 뚜르비용 오공공이는 스타칼리버 이천 회중시계를 손목시계로 구현한 것으로 파텍 필립 손목시계에서 최초로 이면 다이얼을 장착했습니다. 뚜르비용 escapement를 가진 minute repeater를 포함한 여러 기술을 탑재했고 육백팔십육 개의 부품으로 조립되었으며 직경은 사십이 점 팔공 밀리미터로 작아졌습니다. 강력한 방수 기능은 없지만 정확도에 있어서 스위스 공식 크로노미터 검증기관인 씨오에스씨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스카이 문 뚜르비용의 두 번째 모델인 육공공이를 발표하는데 이 모델은 칠 년간의 연구개발과 각 조각 작업에 백 시간 이상이 소요되었습니다. 스카이 문 뚜르비용은 이천십사 년까지 파텍 필립에서 가장 복잡한 손목시계였으며 이십일 세기에 제조된 가장 중요한 손목시계 중 하나입니다. 해마다 불과 세 개에서 다섯 개만 만들어집니다. piece를 구매할 때마다 구매자가 신청을 해야 하며 파텍 필립의 씨이오인 티에리 스턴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시월 이일 스카이 문 뚜르비용 육공공이 지가 홍콩의 폴리 경매에서 이천백이십사만 홍콩 달러로 낙찰되며 경매에서 팔린 가장 비싼 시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파텍 필립은 이천십사 년에 창립 백칠십오 주년 기념으로 그랜드 마스터 차임 오일칠오를 발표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시계 중 하나로 스무 개의 complication 기능을 가진 시계인데요. 제작기간 팔 년, 천삼백육십육 개의 부품, 여섯 개의 혁신적인 특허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케이스는 직경 사십칠 점 사 밀리미터, 높이 십육 점 일 밀리미터의 십팔 케이 rose gold, 양면 reversible 케이스로 하나하나 수작업하였습니다. 다이얼은 십팔 케이 gold로 오팔 silver gray, 중앙에 hand guilloche가 특징입니다. strap은 dark brown 색상의 악어 가죽으로 hand stitch가 되어 있습니다. 한정판으로 총 일곱 개만 생산하였고 그중 한 개는 파텍 필립 박물관에 전시되었습니다. 나머지 여섯 개의 판매 가격은 약 이백육십만 달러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그랜드 마스터 차임 육삼공공이 정규 컬렉션에 추가되었는데요. Grande Sonnerie, Minute Repeater, Time Strike 알람 등 스무 가지 complication 기능이 있으며 판매 가격은 이백이십만 달러 이상입니다. 각 작품의 구매에는 구매자의 신청이 필요하며 마찬가지로 티에리 스턴 회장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파텍 필립의 주목할 만한 컬렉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칼라트라바 컬렉션. 천구백삼십이 년 스턴 형제는 파텍 필립을 인수한 직후 대공황을 원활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칼라트라바를 도입했습니다. 최초로 출시한 모델 구십육는 사십 년 이상 생산되었으며 단순하고 우아한 디자인으로 알려진 칼라트라바 손목시계는 출시된 이래로 파텍 필립의 대표 모델이었습니다. 또한 칼라트라바 십자가는 천팔백팔십칠 년부터 회사의 로고로 쓰여졌죠. 다음으로 월드타임 손목시계. 월드타임 손목시계는 천구백삼십칠 년 최초로 출시되었습니다. 이 시계는 이십사 시간대의 모든 시간을 동일한 시계에 표시할 수 있으며 스위스의 시계 제작자 루이 코티에에 의해 고안되었습니다. 코티에의 발명품은 여러 개의 시계 제조 회사를 끌어들였고 파텍 필립은 그와의 파트너십을 맺으며 월드타임 손목시계를 선보였습니다. 월드타임 시계는 컬렉터들 사이에서 세계의 시간이라고 일컬어지며 팔십 년 넘게 매뉴팩처의 가장 인기 많은 complication 손목시계로 기록되었습니다. 끝으로 노틸러스 컬렉션. 천구백칠십육 년 파텍 필립은 최고 품질의 마감재로 독점적인 스포츠 시계를 제작할 시기를 결정한 후 노틸러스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삼칠공공이고 강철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시계는 이전에 오데마 피게의 로열 오크 컬렉션을 디자인한 스위스의 시계 제조사 제럴드 젠타에 의해 설계되었습니다. 노틸러스 컬렉션은 파텍 필립의 전반적인 마케팅 전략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는데 전통을 영속화하면서 브랜드 이미지를 새로 고쳐야 했습니다. 노틸러스 손목시계는 파텍 필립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컬렉션 중 하나가 되었으며 오칠일일 및 오칠일이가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이외에도 파텍 필립에는 유명한 컬렉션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컬렉션들과 신상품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파텍 필립 삼 편에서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 테니 이번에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럭셔리 큐레이터 아이즈민이었습니다. 오늘도 럭셔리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